요한복음 20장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그 모든 고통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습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덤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시체는 없는데 시체를 쌌던 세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겼습니다. 그리고 빈 무덤이 됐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야 한다는 그 말씀을 했는데 이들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부활을 처음에는 의심했던 것입니다. 이 부활은 이렇게 배워서 알아야 될 부활이고 또 확실하게 체험해야 할 부활이고 또 그 부활을 우리가 전해야 할 그런 증인되는 부활인 것입니다. 증인이 된다는 것은 그것을 듣거나 또는 체험하거나 그 사실에 대해서 전달받지 않고는 증인될 수가 없는데, 이와 같이 부활도, 예수님의 부활도 분명히 제자들은 체험하고 또 배웠고 또 전했던 것입니다. 11절 이하에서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개인적으로 만나 주셨습니다. 너무 반가워가지고 마리아가 선생님 했지만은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그래서 제자들에게 다 내 형제들에게 알리라고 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마리아는 너무 기뻐서 제자들에게 부활을 전하게 됩니다. 제자들도 그 사실을 듣지만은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느냐 사실을 믿지 못하다가 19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모여 있는데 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면서 공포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그들에게 부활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또한 성령을 받으라고 약속하고 또 그런 상태 속에서 함께 있지 못하던 도마가 나는 주님의 그 손과 못자국과 그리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었을 때 주님이 또 나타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도마에게 부활의 주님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랬을 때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 도마는 주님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하시면서 부활을 확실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그런 기록의 목적이 여기에 또 기록됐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 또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생명을 얻기 위한, 영생을 얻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록의 목적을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고 복음을 믿는 복음의 종교입니다. 그 기쁜 소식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지 않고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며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확실하게 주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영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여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부활의 신앙을 갖게 하시며 확신을 갖게 하셔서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확실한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